네, 오늘은 어, <clears throat> 요셉의 인내라는 어, 말씀을 가지고 다 같이 은혜 받기를 원합니다. 다 같이 창세기 사십오 장 사 절에서 팔 절 같이 봉독하시겠습니다. 창세기 사십오 장 사 절에서 팔 절까지, 원래 십 절인데 팔 절까지 다 같이 봉독하시겠습니다. 요셉이 형들에게 이르되, 여기 스크린을 보시면 요셉이 형들에게 이르되 내게로 가까이 오소서. 그들이 가까이 가니 가로되 나는 당신들의 아우 요셉이니 당신들이 애굽에 판 자라. 오 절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으므로 근심하지 마소서. 한탄하지 마소서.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 앞서 보내셨나이다. 이 땅에 이 년 동안 흉년이 들었으나 아직 오 년은 기경도 못하고 추수도 못할지라. 하나님이 큰 구원으로 당신들의 생명을 보존하고 당신들의 후손을 세상에 두시려고 나를 당신들 앞서 보내셨나니 그런즉 나를 이리로 보낸 자는 당신들이 아니요 하나님이시라. 하나님이 나로 바로의 아비를 삼으시며 그 온 집의 주를 삼으시며 애굽 온 땅의 치리자를 삼으셨나이다. 아멘. 네, 어, 이제 욥의 인내에 대해서 우리가 많이 들었지만 이제 요셉의 인내에 대해서는 이제 우리가 많이 어, 들어보지 못했는데 오늘 우리가 잘 아는 요셉의 삶과 그의 인내에 대해서 이제 이야기해보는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이제 어, 요셉의 스토리는 너무나 잘 알고 계시기 때문에 제가 이제 생략하지만 이제 꼭 이제 여기저기 필요한 부분에서 <clears throat> 제가 요셉의 얘기에 대해서 어, 좀 어, 스토리에 대해서 좀 더 이제 얘기를 하겠습니다. 이제 처음 요셉의 인내, 요셉의 인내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요셉은 신실하였지만 많은 고난을 겪었다. 그래서 창세기 삼십칠 장 이 절을 보겠습니다. 삼십칠 장 이 절에 야곱의 약전이 이러하니라. 족보죠. 어, 요셉이 십칠 세 소년으로서 그 형제와 함께 양을 칠 때에 그 아비의 첩 빌하와 실바와 아들들로 더불어 함께 하였더니 그가 그들의 과실을 아비에게 구하더라. 어, 이제 제가 항상 요셉의 이야기를 들으면 들었던 생각은 어, 요셉은 그렇게 이제 지혜가 없는 사람이었다고 생각했어요. 항상. 왜냐면은 보면은 이제 형제들이 한 것을 고자질을 했어요. 그리고 자기가 꿈꾼 것들을 막 이제 형제들한테 자랑을 했습니다. 근데 제가 이제 나이가 좀 더 들고 이제 다시 읽어보니까 요셉은 굉장히 신실한 자였습니다. 왜냐하면은 이제 형제들의 과실, 잘못을 보고했다고 되어 있는데 이제 이거 히브리어서는 이제 영어로 배드 리포트. 그러니까 형제들이 악한 것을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고자질이라고 생각할 수 있죠. 하지만 그는 자기가 양치기였다는 그, 어, 그 롤, 그 역할을 충실히 한 것입니다. 이제 우리가 생각했을 때 이런 사람들은 조금 어, 속된 말로 이제 재수가 없다, 약간 그렇게 생각할 수가 있죠. 이제 반에서 이제 말 안 듣는 사람들을 막 선생님한테 고자질하는 그런 요셉의 그런 사람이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이제 우리의 그런 이제 현대적인 그런 문화를 이제 구약에 이제 우리가 어, 적용하면 되지 않고, 그것을 봤을 때 요셉은 자기가 맡은 일에 충실했기 때문에 형제들이 나쁜 일을 했을 때 그것을 아버지한테 보고한 것은 굉장히 신실함의 어떤 어, 모습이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 어, 삼십칠 장 십삼 절에 이렇게 돼 있죠. 이스라엘이 요셉에게 이르되 네 형들이 세겜에서 양을 치지 아니하느냐? 너를 그들에게로 보이, 어, 보내리라. 요셉이 아비에게 대답하되 내가 그리하겠나이다. 자, 이제 한국말은 여기서 내가 그리하겠나이다 돼, 돼 있지만 이거는 정확하지 않습니다. 이제 히브리어로 히네니, 히네니라 되는데 이 뜻은 here I am. 내가 그리하겠다보다 here I am. 근데 여기서 이 here I am, 내가 여기 있나이다. 이것은 이사야가 하나님한테 이제 부르심 받았을 때 똑같이 히네니, here I am 이렇게 얘기했죠. 그러니까 굉장히 깊은 말씀입니다. 아버지가 너 형들한테 가. 근데 이제 솔직히 형들한테 가면은 이제 막 두들겨 맞고 이제 구덩이에 던져져서 팔릴 그런 운명인데 요셉은 여기서 here I am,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고 이제 갔습니다. 그리고 요셉이 신실했던 부분은 자기의 꿈을 가족에게 전한 것이죠. 저는 항상 이게 얘가 이제 자기가 꿈을 꿔서 막 자랑을 했다고 생각했지만 어, 조금 더 깊이 생각해 보면은 이제 요셉이 나중에 바로의 꿈을 해석할 때 어떤 얘기를 하냐면 삼십, 사십일 장 사십이 절에 이렇게 말씀, 말씀하죠. 요셉이 바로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바로께서 꿈을 두 번 겹쳐 꾸신 것은 하나님이 이 일을 정하셨음이라. 속히 행하시리니. 우리도 요셉이 꿈을 두 번을 꿨습니다. 근데 여기서 봤을 때 요셉의 꿈을 두 번 꾼 것은 하나님이 이 일을 정하셨다는 뜻이죠. 근데 이것은 굉장한 말씀이고 이 요셉의 꿈에 대해서는 굉장히 많은 말씀, 말을 할 수 있지만 어 이제 간단하게 얘기해서 하나님께서 구약에 많은 선지자한테 얘기할 때 말씀과 꿈과 비전으로 얘기하셨는데 이 요셉이라는 한 사람을 통해서 이 요셉의 가족에게 말씀을 전한 것입니다. 전했는데 형제들은 너무나 시기 질투에 너무 이제 꽉 차 있어서 그것을 깨닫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아버지 야곱은 조금 약간 그래도 뭔가를 느꼈죠. 무엇이 있다. 그러니까 이것은 요셉이 자기가 내가 잘나서 뭐 형제들보다 잘나게 되고 그런 꿈 정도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요셉과 이스라엘과 이스라엘 가족과 이스라엘 민족을 통해서 엄청난 일을 행하시겠다는 그런 계시의 꿈을 전한 것이죠. 근데 그, 그것을 전했을 때 돌아오는 것은 이제 형제들의 시기 질투였습니다. 어, 창세기 삼십칠 장 이십사 절에 보면은 형제들이 이제 요셉이 그들이 봤을 때 그를 잡아 구덩이에 던지니 그 구덩이는 빈 것이라 그 속에 물이 없었더라. 그래서 이제 요셉은 구덩이에 던졌습니다. 그가 신실했지만 그에게 돌아온 것은 이제 어, 핍박과 구덩이에 던짐과 결국은 노예로 팔려가는 그런 결과를 이제 얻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요셉은 그래도 신실한 삶을 살았습니다. 두 번째로 요셉은 보디발의 하인으로서 이제 신실했습니다. 창세기 삼십구 장 이 절에서부터 사 절까지 보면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한 자가 되어 그 주인 애굽 사람의 집에 있으니, 여기서 중요한 부분이죠. 그 주인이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을 보며, 여기서 이 보디발은 하나님을 믿지 않았지만 이 히브리 노예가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 그것을 보았습니다. 또 여호와께서 그의 범사에 형통케 하심을 보았더라. 요셉이 그 주인에게 은혜를 입어 섬김에 그가 요셉으로 가정 총무를 삼고 자기 소유를 다 그 손에 위임하니. 우리가 이제 어, 요셉의 스토리를 보면은 요셉은 노예로 팔려간 자신의 신세를 절대 비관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을 욕하거나 이제 저주하지 않고 자기가 처한 상황에서 최선을 다했습니다. 최선을 다해 보디발을 섬기니 이제 보디발이 하나님 믿지 않았지만, 아, 이 사람이 신과 함께한다. 아마 뭐 하나님에 대해서는 잘 몰랐을 거예요. 그렇지만 이 사람의 뭐 이제 이 옛날 그 고대 근동 그런 말로 말로 따지면 이 신들이 함께한다. 이 자가 뭔가 있다. 이제 그것을 깨닫게 됐습니다. 그래서 요셉은 어, 비록 이 사람이 하나님 믿지는 않았지만 끝까지 신실했습니다.
우리가 이제 사회생활 할 때 어, 믿지 않는 사람 밑에서 일할 경우가 많죠. 저도 이제 옛날에 처음 직장에 이제 도미노스에서 피자 만드는 거였는데 다 이제 어, 이 보스들이 다 하나님 믿지 않고 나중에 뭐 이제 멀빈스라는 곳에서도 일해봤고 웰스파고에서도 일해봤는데 다 이제 믿지 않는 사람들 밑에서 일했죠. 근데 보, 이 요셉은 아, 이, 이런 하나님도 안 믿는 이런 어, pagan, 이런 뭐 이제 불신자들 뭐 그렇게 생각하지 않고 보디발에게도 최선을 다해서 섬겼습니다. 그리고 끝까지 신실했습니다. 왜냐하면은 어, 이제 나중에 보디발의 아내의 유혹을 이제 거절할 때 하는 말이 창세기 삼십구 장 구 절에 이 집에 나보다 큰 이가 없으며 주인이 아무것도 내게 금하지 아니하였어도 금한 것은 당신뿐이니 당신은 자기 아내임이라. 여기서 봤을 때 요셉은 이 보디발이라는 사람의 어 이제 그 주인, 주인됨을 인정한 거죠. 그러니까 이 사람이 믿지 않고 자기와 상관이 없지만 어 자신을 고용한 이제 그런 주인으로서 요셉은 그 보디발에게 충성을 다했습니다. 그리고 그 아내의 유혹을 거절했습니다. 하지만 보디발에게만 안, 보디발에게만 한 것이 아니라 이제 그 다음에 보면은 그런즉 내가 어찌 이 큰 악을 행하여 하나님께 득자하리까. 요셉은 보디발 뒤에 계신 하나님, 결국은 모든 권위를 이 보디발한 사람에게 주신 하나님을 어 이제 어 인식하고 또 그 앞에서 신실했습니다. 하지만 또 다시 한번 요셉의 신실함은 그를 다시 구덩이에 빠지게 만들죠. 이제 나중에 이 그 요셉이 감옥에 있다가 이제 그 왕의 신하들을 도와줄 때 이런 말을 합니다. 사십 장 십오 절에 보면은 나는 히브리 땅에서 끌려온 자요 여기에서도 옥의 가치를 행치 아니하였나이다. 제가 옥을 여기 하이라이트 한 이유는 이제 우리가 생각할 때 옥은 뭐, 뭐 감옥, 뭐 쇠창살에 있는 감옥이라 생각하지만 어, 원본에서는 피트, 구덩이에요. 똑같은 말입니다. 형제들이 요셉을 구덩이에 던졌을 때 똑같이 요셉은 두 번째로 감옥이라는 구덩이에 빠졌습니다. 그래서 나는 지금 이 구덩이에 있다. 그러니까 요셉은 그 구덩이에서 계속 있는 거예요. 이때까지 계속 빠졌, 빠져 있었습니다. 요셉의 신실함은 또다시 한번 그를 구덩이로 빠지게 만들었습니다. 이 요셉의 그 구덩이에 빠진 그 고난은 이제 선지자 예레미야를 많이 떠올리게 하죠. 예레미야도 신실하고 하나님께 신실했지만 결국에 돌아온 것은 이제 많은 이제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들이 그를 구덩이에 던져서 그가 많은 고난을 겪었습니다.
그렇지만 요셉은 이 구덩이 감옥에서도 하나님께 신실했습니다. 창세기 삼십구 장 이십 절에서 이십일 절 보면은 이에 요셉이 주인인 그를 잡아 옥에 넣으니 그 옥은 왕의 죄수를 가두는 곳이었더라. 여기서 중요한 말씀이 나오죠. 요셉이 옥에, 옥에 갇혔으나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시고 그의 인자를 더하사 전옥에게 은혜를 받게 하시며. 또 한 번 요셉은 감옥에서 하나님을 원망하고 저주하지 않았습니다. 당연히 그는 그 감옥에 갇힌 것에 대해서 억울함 호소했습니다. 그 이제 왕의 신하들한테 내가 아무것도 잘못한 것이 없는데 감옥에 왔다. 하지만 하나님에 대한 신뢰를 끝까지 저버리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요셉은 하나님께서 하나님, 감옥에서도 하나님과 동행했습니다. 이제 창세기 삼십구 장 이십삼 절에 보면은 전옥, 그러니까 이제 prison guard, 이 그 이제 감옥을 관리하는 사람, 그의 손에 맡긴 것을 무엇이든지 돌아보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이라. 여호와께서 그의 범사에 형통케 하셨더라. 그래서 여기서 좀 전에 말씀 이제 본 것 중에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 있습니다. 창세기 삼십구 장 이십 절에서 이십일 절 봤었는데 거기서 뭐라 되어 있냐면은 이에 요셉의 주인이 그를 잡아, 잡아 옥에 넣으니 그 옥은 왕의 죄수를 가둔 곳이었더라. 요셉이 옥에 갇혔으나, 여기 요셉이 옥에 갇혔으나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시고. 저는 이 부분이 굉장히 어, 깊은 말씀을 생각합니다. 요셉이 옥에 갇혔으나, 우리는 이제 어, 옥에 갇혔다 생각할 수 있죠. 근데 이제 히브리, 아, 이제 성, 성경에서는 요셉이 옥에 갇혔으나, 요셉이 고난을 당했으나, 많은 핍박을 받았으나 여호와께서 함께 하시고. 저는 이것이 정말 파워풀, 정말 파워풀한 메시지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많은 고난과 그걸 당할, 당했으나 요셉과 함께 하시고. 사람들이 그냥 거기서 끝나요. 내가 실패했어. 내가 핍박을 당했어. 내가 슬픔을 겪었어. 그 끝이에요. 그러니까 너무 새드하죠. 근데 성경은 요셉이 옥에 갇혔으나 여호와께서 함께 하시고. 그러니까 중요한 것은 요셉이 감옥에 갇혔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요셉과 같이 옥에서도 함께 하겠다. 어디 가든지. 그것이 정말로 이 요셉의 스토리에 정말 우리에게 큰 메시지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요셉의 인내, 요셉이 하나님을 이제 배신하지 않고 끝까지 어, 보디발과 이 감옥 이제 어, 매니저죠. 그 어, 감독을 섬기면서 인내한 이유는 하나님의 주권에 대한 절대적인 신뢰에서 나옵니다. 요셉은 어릴 때부터 많이 봤어요. 그 아버지 야곱이 어떻게 살았는지, 뭐 잘할 때도 있었고 못할 때도 있었고, 그냥 그가 야곱에서 배운 것은 하나님에 대한 신뢰죠. 하나님이 하나님의 신뢰, 하나님은 어, 굉장히 어, 신실하신 분이고 우리는 그는 여호와를 이제 신실하게 믿을 수 있다. 그런 것을 요셉이 어릴 때부터 그것을 배웠습니다. 그래서 요셉은 인내할 수 있었습니다. 왜 인내할 수 있었냐면은 하나님은 신실하시고 또 언젠가 자기의 주신 꿈을 이룰 것이다. 지금은 힘들 수 있지만 그렇게 믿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요셉은 나중에 형제들한테 이렇게 고백하죠. 창세기 오십, 사십오 장 팔 절. 그런즉 나를 이리로 보낸 자는 당신들이 아니라 하나님이시라. 제 생각에 여기 그 이 설교에서 한 가지 어 이제 구절을 생각할, 생각할 이제 나중에 기억하라고 하, 한다면 이 구절인 것 같습니다. 그런즉 나를 이리로, 이리로 보낸 자는 당신들이 아니요 하나님이시라. 이것은 요셉은 요셉의 요셉이 하나님에 대한 절대적인 신앙 고백을 한다고 저는 볼 수 있습니다. 뭐냐면은 자기가 겪, 겪은 모든 고난 뒤에 하나님과 그 계획을 이제 요셉이 믿었다는 것이죠. 이제 유명한 영성가 잔 기용이라는 사람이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우리는 고난을 주시는 하나님의 손에 입맞춰야 된다. 굉장히 이제 시적인 표현인데, 어, 제 생각에 많은 사람들은 그 손에 입맞추기보다 그 손을 앙 하고 물어볼 것 같습니다. 근데 요셉은 그 고난을 주시는 그 손을 입맞추는 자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요셉은 자기 사람들이 자기에게 행한 악을 넘어서 그, 하, 그 악을 보지 못했다는 게 아니라 그 악을 넘어서 그 악을 선으로 바꾸시는 하나님을 보았습니다. 창세기 오십 장 십구 절에서 이십 절. 요셉이 그들에게 이르되 두려워 마소서 내가 하나님을 대신하리이까. 이제 형제들은 이제 두려웠죠. 아, 이제 아버지 야곱이 죽으면은 얘가 우리를 다 죽일 것이다. 근데 요셉이 이렇게 말하죠. It's okay. 나는 벌써 다 잊었다. 왜냐면은 나는 하나님이 아니야. 나는 대신해서 복수할 필요가 없어. 하나님은 그것은 하나님이 하신 거야. 내가 하나님을 대신할 수가 없어. 하나님을 대신하리이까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했으나, 이제 영어로 보면은 you meant evil. 나를 이제 you meant evil. 하지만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과 같이 만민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시려 하셨나니. 그래서 요셉에게 악을 행한 자들이 되게 많아요. 그의 형제들이 있죠. 열 명의 형제들. 그리고 또 보디발의, 보디발과 그의 아내. 보디발을 그렇게 충성했는데 자기 아내를 더 믿었어요. 제 생각에 보디발에 대해서도 굉장히 배신감을 느꼈다고 생각했을 겁니다. 그리고 세 번째, 요셉을 기억하지 않은 술 맡은 관원장.
그 이제 요셉이 이 사람을 도와서 꿈을 해석해서 이 사람이 바로에게 다시 복귀가 됐는데 성경에 보면 그가 요셉을 잊었다고 되어 있어요. 요셉은 아, 이 사람을 도와줬으니 이 사람이 복귀했으니 나를 곧 내가 곧 나가겠다 했는데 성경에 보면은 이 년 뒤가 흘, 이 년이 흘러버렸어요. 그러니까 이 년을 더 감옥에 구덩이에서 썩었습니다. 요셉은 아, 이 사람이 왜 연락이 없지? 그렇게 생각했을 것 같습니다. 요셉은 이런 사람들에게 어, 그런 이제 복수의 그런 생각을 하지 않았습니다. 이 사람들을 원망하고 저주할 수 있었지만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들의 악을 선으로 바꾸셨다고 이제 믿었습니다. 이제 가장 세 번째로 가장 중요한 부분, 요셉의 삶의 고난은 하나님의 더 큰 뜻의 한 부분이었습니다. 이제 요셉이란 사람 개인의 삶에 대해서 많이 우리가 봤지만 요셉이 많은 고난을 통해서 애굽으로 가서 수상이 된 것은 요셉의 한 사람의 인생보다 더 크고 중요한 하나님의 뜻이 있기 때문이었습니다. 창세기 사십오 장 칠 절에 하나님이 큰 구원으로 당신들의 생명을 보존하고 당신들의 후손을 세상에 두시려고 당신들 앞서 보내셨나니. 아까 그 요셉의 고백과 비슷하죠. 하나님이 나를 여기 보내신 이유는 너희들이 죄를 짓고 나를 죽이려고 보냈지만 결국에는 하나님의 뜻의 한 부분이었다. 너희들이 아무리 날고 뛰고 악을 행해도 결국엔 하나님 손바닥에 있다. 그리고 나의 삶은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주관하신다. 근데 그 뜻의 큰 뜻이 뭐냐면은 첫 번째는 큰 구원의 계획이었습니다. 하나님이 큰 구원으로 당신들의 생명을 보존하고 요셉의 인내 삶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엄청난 대재앙, 이제 칠 년 동안의 가뭄이죠. 수만 수천 명의 사람들이 죽, 뭐 수만 명의 수십만 명의 사람들이 죽었을 수 있었지만 요셉이란 사람을 통해서 그 사람들이 다 살았어요. 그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지도 않은 사람들이었습니다. 그 고대 근동 뭐, 어, 애굽, 뭐 시리아, 뭐, 뭐 이제 그때 이제 뭐, 어, 바빌론 이런 사람들도 있, 있을 수도 있었고 하나님과 상관이 없지만 요셉의 삶을 통해서 그 사람들이 목숨을 생존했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야곱의 가족들도 이제 생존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더 중요한 거죠. 이스라엘에 대한 계획이었습니다. 당신들의 후손을 세상에 두시려고. 이 뜻은 뭐냐면은 야곱의 가족을 살리는 것만이 아니라 이 가족을 통해서 큰 민족을 이뤄서 그 민족을 통해서 이 세상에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기 위해서, 그리고 그 후손 중에 메시아가 오실 것이다. 그러니까 단순히 요셉의 그냥 개인의 힘든 것을 고난을 극복해서 성공한 정도가 아니라 하나님의 큰 계획 중에 한 부분이었습니다. 나중에 뭐 요셉도 있고 모세도 있고 이제 많은 이스라엘의 지도자가 나타날 거지만 하나님은 요셉을 통해서 이 민족을 이루기 원하셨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요셉이 오십 장 이십사 절에 죽기 전에 이런 말을 합니다. 요셉이 그 형제들에게 이르되 나는 죽으나 하나님이 너희를 권고하시고 너희를 이 땅에서 인도하여 내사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한 땅에 이르게 하시리라. 이것은 요셉의 믿음을 한 번 더 나타내는 것입니다. 나는 죽지만 너희들을 꼭 이 땅에서 인도해낼 것이다. 그리고 약속의 땅으로 인도하게 하실 것이다. 그러니까 우리는 내 인생에서 이루어지지 않으면 끝이다 생각할 수 있지만 요셉은 자기 인생에서 하나님께서 하신 많은 것들을 자기가 경험하고 체험했지만 이루어지지 않, 않은 것에 대해서도 죽으면서까지 믿었습니다. 그래서 어, 요셉의 고난에 한 개인의 고난과 축복을 넘어서 더 크신 하나님의 뜻을 어, 요셉의 스토리에 대해서 우리는 볼 수가 있었습니다. 이제 결론으로 어, 요셉은 하나님은 요셉은 자신의 삶의 고난을 허락하신 하나님의 주권을 깨달아 신실함으로 인내하여 하나님께 인정받고 축복받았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요셉의 인내를 본받아 모든 상황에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깨달아 신실함으로 행하여서 하나님께 인정받고 축복받는 삶을 살도록 제가 축원합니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어, 주님 감사합니다. 이제 어, 믿음의 선배 요셉의 삶을 통해서 그가 많은 고난을 겪고 어, 핍박을 당했지만 끝까지 인내하여서 그가 많은 축복을 받고 또 주님께서 행하실 엄청나고 놀라운 것들의 어, 그런 시작이 되었습니다. 우리도 요셉과 같이 요셉을 본받아서 모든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 신실하여서 신실하신 하나님을 믿어서 우리가 주님께서 어, 계획하신 큰 뜻, 큰 뜻과 그런 모든 것에 우리가 꼭 참여할 수 있는 그런 형제 자매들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간절히 기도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